방금 먹은 그레이트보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라렘자 제발 3옴 제발. 아! <laughs> 아니 왜 계속 4옴이 나오지? 아, 아쉽습니다. 파밍하다가 지금 무형 더스크 2옴이 나왔거든요. 여기에 딱 신중을 작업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어차피 말론 여기다 그냥 쓸게요. 말티를 박아서 신중. 사실 높은 방어력이랑 모든 저항 정도가 있는데 말룬에 쓰기엔 좀 아쉬운 아이템이긴 한데 지금은 그냥 용병 먼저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신중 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돈이 좀 남아서 gamble 한번 해볼게요. 안수 뽑아볼게요. 브램블 미트가 나와주면은 나오네. 오케이, 이러면은 계속 써볼게요. 나올 수도 있거든요. 혹시 몰라요. 파란색 고무장갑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 이거는 너무 진하죠? 이거보단 좀 연해야 되고. 아, 오! 아, 야, 낚였네. 아, 색깔이 완전 똑같이 나왔네. 아, 안 되나? 야, 돈도 이제 얼마 없다. 어? 아! <laughs> 야, 이거 계속 낚이네. 야, 돈 거덜났죠? 아, 그래도 즐거운 갬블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지옥에 입성을 했습니다. 물리 활아마존으로 초기화도 한번 했고요. 지옥에 왔고, 지금 저항은 완전히 지금 낮기 때문에 지금 스치면 진짜 누울 수 있어요. <laughs> 조심해야 되고, 결국 코룬을 한 개를 더 못 먹어서 그냥 조화를 만들었습니다. 3옴 활도 안 나오고, 그래서 지금 <laughs> 기옴 끼고 아이템을 일단 무기는 조화, 그냥 조화로 만들었어요. 투지 재료도 없고 어차피 조화도 나쁘지 않은 활이라 그냥 메추리에다 만들었고, 기옴, 강타 치타 있고 거의 밀리케 근본 뚜껑이죠. 그리고 민첩 4에 모든 저항 목걸이 이거 나쁘지 않죠. 그래도 메이지작 평화, 더스크 3옴이 있긴 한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평화는 일단 메이지에다 1차적으로 만들었어요. 발키리가 몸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고블린 발가락 강타 있죠 여기에도. 나머지는 뭐 레지 위주 마음링 하나 끼고 있고, 장갑 괜찮죠? 공속이랑 마읍이랑 레지 두 줄, 그리고 귀깨미. 나머지 부적들은 뭐 그냥 <laughs> 예, 저항력 위주로 꼈고, 매거래 참 이런 게 없어서 데미지는 진짜 안 나올 거예요. 용병은 일단 방벽, 통찰, 그리고 신중 이렇게 끼고 있고, 아마 치료 뚜껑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무기에 피흡이 달린 게 나오면은 치료 뚜껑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악의 소굴 괜찮죠 지금? 이 정도면은 깰만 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은 약하지 않은 거예요. <laughs> 이거 할만한 겁니다. 일단 액트 1까지는 좀 문제없이 쭉 진행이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날 신뢰하겠지.
좋은 하루요.
무슨 큰 전쟁이라도 벌어졌던 곳 같군. 데커드 케인, 서둘러 자매단 야영지로 가야 한다.
그대 자매단이 그대를 환영하오.
안다 도착했고요. 독댐이 강력하고 물리 방어력이 높아서 그냥 말뚝딜 하면은 끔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저항도 낮고 해서. 그래도 강타가 있어가지고 잡을만 해요. 그래도 피가 벌써 이만큼 까졌죠 또. 뺑글뺑글 돌다가 불꽃 kiting으로 독은 최대한 안 맞는 방향으로 뺑글뺑글 돌아주면서 kiting 해주고요. 아, 이거 <laughs> 오케이, 거의 다 잡았네요. 이거는 그냥 이제는 말투딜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본스냅? 안 주워도 될 것 같고요.
이걸로 오늘에도 마침표를 찍어.
어쨌든 간에 안다. 나름 스무스하게 커트 했습니다.
아트마의 원수를 갚.
어? 오, 피흡 달린 용병 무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야, 이러면은 이제 치료 뚜껑을 껴줄 수 있어요. 치료로 용병 투구 바꿨고요. 이게 디버프를 빨리 풀어주기 때문에 정화 오라가 방벽보다는 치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대로 쭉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의 성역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물리 면역이 많아서 텔포로 잘 이렇게 스킵을. Oh shit! 오, 이러지마. 오케이. 위기가 있었지만은 잘 지나갔고요. 어우! 몰아서 이렇게. 오케이. 순조롭다. 어! 잘못 탔다. 이거. 야, 광신 오라. 야, 무자비하다.
우여곡절 끝에 두리엘까지 왔어요. 강타 있어가지고 보스는 그래도 잘 잡죠? 응병 안 죽게끔 활포만 잘 먹여주고. 오는데 힘들었습니다. 이제 가라. 아이템 좋은 거 하나 주고 가. 오? 설마 탈목? 세트 목걸이. 이 거래를 할 건 아니라서 <laughs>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나오면 좋죠, 탈목. 아! 네, 액트 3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히 해내 이 마법 반.
트라빈칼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히드라가 있어가지고 제가 화염저항이 낮아서 진짜 끔살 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텔포로 한 명씩 끌어와서 잡아주면서. 오케이. 도리깨 갖고 있는 친구죠? 이리 나와봐. 오케이. 완벽한 포지션. 데미지 잘 들어가죠, 그래도? 일단 도리깨 획득했어요. 나머지 친구들은 야, 진짜 단단하다. 잘 안 죽네. 응병 활포 컨트롤 해주고. 죽어라 이제.
같으시면 채색하고.
오케이. 트라빈칼. 아, 힘들게 커트했습니다. 메피 잡기 전에 이 친구들 좀 잡아주고 메피 잡으면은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안전하게. 자, 메피는 이제 금방 잡죠? 약해가지고 은근히 물몸이라. 네, 이 정도면은 메피도 좋은 거. 안수 하나만 주면은 진짜 너무 행복 할 것 같았는데, 아, 템이.
하지만 뭔가 서둘지 않.
<laughs> 네, 액트 4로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레벨은 79에 일단 액트 4 도착을 했고요. 안다, 두리엘, 메피 다 준 게 없어서 일단 템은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무기는 좋아 그대로 일단 끼고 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본체죠? 귀염, 강타치타 본체입니다. 본체. 그리고 매직 목걸이, 평화 끼고 있고, 고블린 발가락 얘도 이제 거의 한 95%가 길두로 이루어져 있다고 치면은 한 5%는 고블린 발가락으로 <laughs> 되어 있다. 아무튼 이렇게 나머지 템들도 그냥 출발할 때 끼던 템들 그대로 끼고 있고, 일단 액트4도 뭐 쭉 한번 진행해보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대장간 도착했고요. 우음룬이 나오면 좋겠어요. 우음룬이 나와주면은 협박을 만들 수 있어서 제발. 코룬도 좋아요. 아! 팔룬? 야, 팔룬? 팔룬. 이게 코룬도 없어가지고 순종도 만들 수가 없는데? 아, 애매한 룬이 나왔어요. 팔룬. 자, 일단 카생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이 정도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정도면은 자바는 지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천천히 좀 한 명씩 좀 끌고 나와가지고 잡으면은 디아 소환까지 <laughs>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선고를 달고 나와가지고 야, 이거 쉽지 않아요. 게다가 불을 쏘기 때문에 완전히 제 카운터거든요. <laughs> 좀 신중하게, 아이고, 신중히 유인해서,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일단은 1루는 커트가 됐습니다. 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요.
와, 디아가 지금 가운데서 안 나오고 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야, 불이 지금 좀만 스쳐도, 어우, <laughs> 피가, 야, 밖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주나? 어이구. 야, 활포 계속 빨리죠, 지금? 오케이, 나왔죠? 이러면 이제 시간 걸리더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이저를 안 쏘고 불만 계속 쏘네. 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지금. 와, 마을을 지금 몇 번을 왔다 갔다 한 거지? 잡아지나? 가나? 오케이. 야, 아이템은 레어부츠? 에테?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야, 디아 어쨌거나 결국 커트했고요. 액트 5로 <laughs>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삼바바 도착을 했고요. 장갑을 따로 지금 새로 뽑았어요. 중간에 네프론이 또 나와가지고 괜찮죠? 쌍읍에다가 강타 장갑으로 꼈고, 나머지 템들은 액트 4 때 끼던 그대로 끼고 있고, 아, 좋은 친구들이 나올 때까지 리셋을 계속 해줘야 돼요. 아, 홀프? 야, 이거 안 될 것 같다. 홀프는 쉽지 않아요. 저 신성한 빙결은 쉽지 않아요. 오케이. 아, 선고가 나왔네. 이것도 <laughs> 다시 뽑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약은 충분하니까 이번에는 뭐 없는 것 같죠? 야, 이거 오케이. 아, 마도크. 마도크 먼저 잡았어요. 콜릭도 이제 커트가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콜릭 커트 됐고요. 야, 탈릭이 지금 돌가죽이라 한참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죽어라 이제. 오케이. 야, 지옥 3바바 커트했습니다. 야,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바열까지. 어이구. 야, 이거 저 친구들 무섭거든요? 어? <laughs> 가게만 해줘. 가게만 해줘. 오케이. 야, 그냥 갈게, 그냥. 야, 쉽지 않습니다. 3층에, 어우, 버닝 소울이다. 잡아볼까? 아!
<laughs> 야, 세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시체 먹고, 리방할게.
만나서 반갑네.
<laughs> 시체만 먹게 해줘. 안 까불게. 야, 버닝소울은, 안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버티지를 못하네, 몸이. 시체만, 제발. 어우, 침착하게. 포션 먹어주고, 나가기, 오케이. 지금 성체 웨이를 못 찍고 지금 <laughs> 계속 리방을 하고 있어서. 오! 아, 제발. 오! 아, 오와, 야, 이거. 와, 이거 피하기 없었으면은, 야, 죽었다, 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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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습니다. 방금 먹은 그 폴 한번 뚫어볼게요. 라렘자로 해가지고 통찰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거든요. 4옴 나오면. 제발. 아! <laughs> 아니, 왜 자꾸, 이러면 진짜 쓸데가 없는데. 쉽지 않습니다.
드디어 바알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었는데 어찌됐건 간에 왔으니까 시작하자마자 소환을 한다고? <laughs> 야, 그래도 바알 생각보다 데미지가 괜찮게 들어가죠? 지금 강타랑 치타가 있어가지고 역시 기본 투구가 답이었다. 이거 투구를 제가 화로를 끼고 용병이 기옴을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당장에 치료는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최대한 좀 안 얼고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바알도 커트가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오케이.
여기서 해야 할 일도.
오, 바알 커트했습니다. 활아마. 오우. 야, 쉽지 않았습니다. 길둔 이제 다시 내가 끼고, 어찌됐건 간에 지옥 졸업을 했습니다. 네, 아이템은 별거 없고요. 네, 아, 쉽지 않았습니다.
전 감명받았습니다. 그대는 이
네, 지옥 클리어 했고요. 81레벨에 졸업을 했습니다. 저항은 처참한 상태로 꾸역꾸역 어떻게든 클리어를 했고, 활력은 한 700 정도 맞추고 졸업을 했어요. 아이템은 <laughs> 야, 기옴 수치에 맞춰서 힘을 좀 높여줬고, 이제 농공행상을 해야겠죠.
또 보세.
쉽지 않았습니다. 네, 거의 강타 빨로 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장비는 일단 조화. 결국에 코룬을 하나밖에 못 먹어서 조화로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투지 없을 때도 조화로 졸업을 했으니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다. 깨알 원소 데미지도 있어가지고 큰 도움은 안 됐지만, 그 투구는 기옴. 야, 이거 없었으면 사실 못 깼을 것 같아요. 와, 끔찍합니다. 생각만 해도. 아무튼 길두가 좋게 나와줘서. 그리고 갑옷은 평화로 졸업을 했고요. 투지를 못 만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크래프트 장갑, 듀얼읍에 뭐 그것 말고는 없네요. 강타 7%랑. 그리고 외성반지도 중간에 먹어가지고 화염 데미지가 너무 아파서 <laughs> 일단 이거라도 끼고 졸업을 했습니다. 언제부터 꼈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영상이 남아있으려나? 그리고 벨트는 귀깨미, 그리고 레지랑 빈감 붙어있는 레어 반지, 그리고 고블린, 여기에도 강타가 있죠. 사실 기욤이랑 고블린 빨로 깬 것 같아요. 강타 빨로 그냥 약간 조금 어거지성으로 깬 것 같은데, 활아마 그래도, 용병 템은 치료, 중간에 이제 피흡 무기가 나와줘서 치료로 꼈고요. 화로를 벗고 이제 기욤을 꼈기 때문에 빈감이 좀 중요했거든요. 빈결 방지가. 근데 이제 정화 오라가 있어가지고 그걸 용병한테 껴줬고, 신중, 무형 더스크 이옴이 딱 나와줘가지고 먹었던 말룸 여기에 써서 신중 꼈고, 뭐 피흡 무기 이거 액트 2에서 나왔었나? 길 가다 먹은 것 같아요. 아무튼 활아마 클리어까지 좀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다음 캐릭터는 어떤 걸 할지 아직 안 정했는데, 아무튼 활아마 좀 퀘스트도 좀 스킵하면서 <laughs> 왔는데 그래도 재밌게 클리어까지 한 것 같아요.